아, 나 배리어. 이제 인지해가지고 안 썼지.
원래 배리어 2.
슝 어딜 가려고? <laughs> 3.
맞나?
자, 그래서 말판은 보내고 나도 집을 갈 거예요.
아니 밀어버릴까요, 니들?
아, 들켰다.
밀리네.
여기 있다. 팀 우리 중시.
아, 이거 팔목부터 사람도 있구나?
어, 잡았다.
아, 이제 진짜 없다. 봐봐요, 왜 이렇게 하나 없죠?
풀 못 빠졌지?
오우 예. <laughs>
다 빠졌나?
들었다? 근데 상대 지금 절단검이니까 들어가면 아마 우리가
지금이니!
와,
죽는 거야.
예.
와.
아, 못 넘었다.
아.
맞다.
안 돼.